안녕하세요. 25년 동안 수제 태극기를 만들고 있는 완창 국기사의 양동열입니다. 예전엔 문구를 만들었는데 어느 날 보니 태극기가 대부분 해외에서 만들어져 오고 품질도 아쉽더라고요. 우리나라 국기인데 이래도 될까 싶어 우리 손으로 직접 만들어 보자는 마음으로 시작했는데 이렇게 시간이 흘렀네요. 도구도 없어서 직접 개발하고 재료도 바꿔보고 기능도 더하면서 시행착오를 거듭했어요. 그렇게 지금의 태극기가 완성됐습니다. 겉으로 보기엔 단순해 보여도 10가지 넘는 부품이 들어가고 하나하나 직접 손으로 조립해서 만들어냅니다. 전보다 태극기를 찾는 사람도 제작하는 국내 업체도 많이 줄었지만 누군가는 포기하지 않고 사명감으로 해나가야 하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올해로 80주년을 맞이하는 광복절, 모두의 가슴속에 태극기가 떠오르는 하루가 되길 소망합니다.